제가 얼마 전에 여권을 새로이 바꿨거든요. 기존의 여권이 유효기간이 2029년까지니까 아직도 몇 년이 더 남아있긴 한데, 바꾼 이유가 그러니까 이걸 만들 때 약 10여 년 전 거의 체중이 지금보다 10kg 정도 더 나갈 때였습니다. 약 87, 8kg. 지금 현재는 제가 70, 한 8kg 정도 오락가락합니다. 그러니까 이 모습이 현재 모습과 세관원들이 봤을 때 많이 좀 다르다고 생각했겠죠. 그래서 바로바로 통과되지 않고 굉장히 좀 꼼꼼하고 까다롭게 살펴보더라고요. 그리고 현재 몇 달 전에 찍은 사진의 모습은 이러합니다. 이 새로 바뀐 것이 전자여권으로 기존 거하고 좀 다르더라고요. 얼굴 모습이 이렇게 비교가 되는데 몇 년을 남은 유효기간이 몇 년이 남아 있지만은 바꾼 이유가 세관에 통과할 때 불편한 그러한 것보다는, 물론 그것도 꽤 신경 쓰이는 부분이지만은 제 자신의 어떤 그 생활, 그러니까 습관이 잘못된 건강하지 않은 그런 모습을 그대로 안고 간다는 것이 좀 많이 그랬습니다. 이 새로운 모습으로 여건을 바꾸면서 제 생활 습관도 건강하고 이렇게 잘 관리하는 그러한 식으로 살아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좀 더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늘 하루하루 일상이 또 긴장감을 늦추지 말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면서 살아야 되겠다는 그러한 거울로 삼고자 한 겁니다.
이곳은 제 그림들을 보관하고 또 새로 그림 그린 도구들이라든가 작품들을 정리하면서 관리하는 곳입니다. 제 작업실이죠. 또 다음 전시를 준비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보이는 그림들은 다음 전시와 또 특별히 보여줄 곳이 있어서 작품을 정리 중입니다. 제가 이곳에서 그림을 그리는 것은 아닙니다. 주된 그림을 거의 야외에서 그림을 그리지만은 그림 그리는 것을 또 모아두고 정리를 해야 둘 곳이 필요하기 때문에 주로 이곳에서 많이 작품을 관리를 합니다. 또 집에 또 두기도 하고 또 해외 여러 군데 또 두기도 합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작품을 활동을 하면서 이 건강관리가 굉장히 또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건강에 대해서 좀 심각하게 진지하게 생각하기 전에는 따로 이 건강에 대해서 신경을 쓰고, 즉 식습관이라든가 생활하는 또 일상적인 그런 습관들, 그리고 운동, 이런 것에 대해서 이렇게 신경을 쓰고 또 거기에 대해서 또 시간을 투자하고 하는 것이 좀 아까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적어도 50대 한 초중반까지는 그래 했습니다. 사는 게 바빴죠. 또 30, 40대까지만 해도 영원한 청춘인 줄 알았고, 또 몸이 전체적으로 또 제가 건강 체질이라고 또 생각하고, 실제 뭐 아무런 이상이 없으니까요. 자고 나면 피곤한 것들이 다 사라지고 했었는데, 이 그림을 계속 그리다 보니 또 그림은 계속 또 쌓여지고 또 해야 할 것이 또 많고 하는데 이 몸이 또 따라가지 않고 또 이상이 생기기 시작하는 겁니다. 근데 50대 초 중반부터 그런 경고들이 계속 나타났었는데 그때 좀 더 심각하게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50대 후반부터는, 그러니까 좀 더 정확히 얘기하면 3년 전에 2022년 11월 달에 정기검진 때 의사 선생님께서 담낭 담석이 좀 큰 게 두 개나 있다고 수술을 권하더라고요. 수술을 해야 된다. 깜짝 놀랐습니다. 그 담석에 대해서, 담낭에 대해서 그때도 잘 몰랐거든요. 살펴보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고 한데, 물론 그게 뭐 큰 수술은 아니고 하지만은 그걸 떼낼 경우에 나름대로 장기가 또 필요한 이유가 있는데, 또 일정 시간이 지나면 수술 후 회복이 된다 하더라도 100% 회복이 되는 것은 아니거든요. 약 80% 정도 회복되면서 또 그러한 과정에 먹는 것이라든가 일상생활이 상당히 좀 불편해지게 됩니다. 사람에 따라 또 차이는 있긴 하지만은, 그런데 보다 근본적인 것은 그러한 몸의 이상이 경고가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 근본적인 그 원인과 또 거기에 대한 대처를 정확하게 알고 또 노력해야 된다는 거죠. 이것이 꼭 담당 담석뿐만 아니라 또 다른 부분에서도 여러 가지 또 경고가 또 나타나고 있는데, 우리가 자동차를 오래 타면 또 계속 정비를 해야 또 제대로 또 운행할 수 있는 것처럼 사람 몸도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요즘에는 거의 매일 운동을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몇 년 전만 해도 그 시간이 굉장히 아까워서 제대로 못했는 겁니다. 운동의 필요성을 느끼고 있었지만은 그랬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늘 일상적인 일들이 빠듯하게 빡빡하게 스케줄이 있고 하더라도 꼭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 가장 즐겨하는 것은 아침에 약 2시간 정도 산에 자전거를 타고 올라가는 것, 이것을 가장 즐겨하고, 그 다음에 수영이라든가 아니면 스트레칭을 하기도 합니다. 또 멀리 가서 있을 때 자전거 타기 힘들거나 또 그럴 때는 또 조깅을 하기도 하면서 어떻게 하든지 몸의 균형을 유지하려고 노력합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먹는 습관이죠. 원래 또 식습관이 좋다 보니까, 식욕이 좋다 보니까 이것저것 닥치는 대로도 다 잘 먹습니다. 특히 군것질 같은 경우 제가 술, 담배는 거의 하지 않기 때문에 담배는 평소 피운 적이 없고, 술은 특별한 자리 있을 때만 가끔 먹지 거의 일부러 마시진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군것질을 좀 자주 한 편이었었는데, 또 치킨이라든가 또 고기 구워 먹는 것들, 또 전 같은 거, 과자 같은 경우 상당히 즐겨 먹고 그것도 과식을 하고 또 야간에 늦게 먹는다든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안 좋았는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이 속에, 그러니까 위, 대장 이런 검사는 정기적으로 하면서 큰 이상은 없고 하지만은 또 그 안에 또 여러 가지 기관들의 또 문제가 또 서서히 누적됐었던 것 같아요. 그러한 것이 담석이라는 것이 또 생겼었고, 그래서 3년 전에 이 부분에 대해서 심각하게 고민을 하면서 약도 먹고 또 운동도 더 적극적으로 하면서 식습관도 개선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상당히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제 의사 선생님이 권했던 것이 이 로와콜이라는 이 약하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는 지난달부터는 CNU 이 두 가지를 하루 이렇게 두 개씩 섞어서 먹는데, 그 전에는 한 3년 가까이 로와콜과 우루사 그걸 두 개를 먹고 했었는데 한 2년 동안 계속 좋아졌어요. 그런데 몇 달 전에는 또 갑자기 그게 안 좋게 또, 그러니까 처음에 두 개, 한 1cm씩 두 개 담석이 있었던 것이 좀 줄어들더라고요, 크기가. 처음에 1.3cm, 1.4cm, 약 그랬을 겁니다. 그런 것이 거의 1cm 전, 또 그 다음에 1cm 이하까지 줄었고, 간혹가다 약간 늘기도 했었는데, 어쨌든 주기적으로 이 검사를 할 때 전체적으로는 줄어들었는데, 그렇게 한 2년을 지나왔었는데, 이상하게 또 지난 3, 4개월 전에 지난 봄에 했었을 때는 오히려 또 늘었어요. 늘고 크기도 늘어나갖고, 좀 심각하게 좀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먹는 약도 바뀌었는데, 그런데 엊그저께 검사를 하니까 또 그 세 개, 그러니까 석 달 전에 세 개가 있고 1.4cm, 1.2cm, 그 다음에 0.9cm, 그 다음에 자그마한 것이 여러 개 있는, 최근 몇 년 동안 검사 중에 가장 안 좋은 상태가 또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좀 의아했었죠. 그래서 그 전에 검사했던 거에서 좀 더 비교를 해보고 원인이라든가 생각을 하면서 심각하게 좀 대처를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데 어쨌든 약 3, 4개월 지난 엊그저께 검사를 다시 하니까 딱 두 개만 이제 있더라고요. 0.8, 0.9로. 나머지는 지금 없는 상태입니다. 이게 참 이 담석이 사람 이 체질에 따라 갖고 또 습관에 따라 갖고 굉장히 늘어날 수도 있고 또 줄어들 수 있는 건데, 전체적으로 제가 증상 자체는 없거든요. 이게 만약에 증상이 있고 하면 문제가 좀 더 심각하게 또 수술까지도 고려해야 되는데, 일단 증상은 전혀 없어요. 증상은 없지만은 또 늘 관찰을 해야 되고 이 경계를 추적 관찰을 해야 됩니다. 경계를 해야 되는데, 어쨌든 지금 줄어드는 상태에서 더 늘지 않도록 생활 습관을, 그 다음에 운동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몇 달 전에 주로 초음파로 검사를 했었는데 그 문제가 좀 심각하니까 CT 촬영도 하게 됐었습니다. 그러면서 발견하는 것이 또 췌장에 또 문제가 물혹이 있다는 것이 또 알게 됐고, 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정밀하게 검사를 해보기 위해 갖고 MRI 촬영까지도 같이 했습니다. 그래서 1cm 정도 뭐 나쁜 징조, 나쁜 그런 것은 아닌, 어쨌든 용종이라든가 어쨌든 종양인지 그게 한 개 있고, 그 다음에 물혹이 또 있고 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앞으로 상당히 좀 관심을 갖고 추적 관찰해야 될 상황입니다. 이런 것들이 보니까 전체적으로는 생활 습관, 음식과 많이 관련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전문가들하고 경험자들이 이런 많은 자료를 봤을 때. 그래서 그동안 제가 식습관이 좋고 건강하다는 이런 것들이 10년, 20년, 30년 그렇게 지나왔지만은 그 음식이라든가 생활 식습관에서는 분명히 좋은 것이 있고 안 좋은 것이 있거든요. 이런 거에 대한 구분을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좀 심각하게 했습니다. 먹는 거, 내 자신의 체질, 내 생활 습관에서 이것이 과연 바른 것인가, 또 어떻게 이것을 개선해야 될 것인가. 그래서 요즘엔 최대한 건강식 위주로 먹으려고 합니다. 특별하기보다도 자연식 위주로 많이 먹으려고 하는 거죠. 먹는 거에 대해서도 자연식 위주로, 기름기 많은 거라든가 또 튀긴 거, 또 지나친 탄수화물 정제된 그런 것들은 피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연식이 가장 덜 가공된 것이 사람 몸에 일반적으로 가장 좋은 겁니다. 그 다음에 규칙적이고, 그 다음에 운동을 꾸준히 한다는 것, 이런 것들이 그림을 계속 그릴 수 있는 가장 근본적인 바탕이 됩니다. 이 몸이 아프고 또 이 움직임이 불편해지면 이 그림 그리는 의욕조차도 상실하게 되는 거고, 또 이 그림이라는 것이 10년, 20년, 수십 년 앞으로도 계속 해왔는 것처럼 또 해나가야 되는 건데, 건강하고 건강한 몸과 건강한 마음과 건강한 이 정신이 유지되지 않으면 건강한 그림이 나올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요즘에 가장 신경 쓰는 것은 이 건강관리입니다. 건강한 몸과 육체와 건강한 마음, 이 유지가 되어야 그림도 좋아지고 또 건강한 또 내용이 담겨지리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늘 야외에 나가서 그림을 그리는 이유도 시시각각 변화무쌍한 그러한 것들을 그림에 캔버스에 담는 이유도 있지만은 늘 기분이 또 상쾌하고 또 변화무쌍한 자연의 느낌이 건강한 제 몸에도 영향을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욱 의도적으로 늘 생동하는 자연에 가까이 가려고 하고 그러한 것을 그림으로 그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 여러분한테 권하고 싶은 이야기는 겉으로 보는 것이 일단 중요하죠. 사람의 어떤 혈색이라든가 체형이라든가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체성분 구성을 육체적인 어떤 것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가, 이 근력과 또 지방 또 이런 것들이 겉으로 보기에는 살이 쪄 보이고 하지만 그것이 근육적인 골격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탄탄하게 구성되어 있을 경우와 그다음 지방은 살이 적을 경우에는 또 다르거든요. 반면에 또 건강해 보이더라도 그게 지방살이 많고 근력이라든가 골격이 약하면 또 굉장히 몸이 약한 그런 거기 때문에 저는 주기적으로 또 이 체성분 분석을 하면서 내 몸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가 이것을 늘 관심을 갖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체중이 또 체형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내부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자신의 몸에 대해서 아는 것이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또 주기적인 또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서 또 내 몸에 어떤 이상은 없는가, 그 다음에 먹거리라든가 생활 습관에서 또 이게 과연 바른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한 것도 끊임없이 생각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주어진 삶을 사람의 생이라는 것은 유한한 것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다 늙게 돼 있고 또 죽게 되지만은 사실 내일 죽는다 그래도 오늘 건강하게 살고 오늘까지 하고 싶은 일을 다 하고 지낸다는 것은 정말 행복하고 복된 삶 아니겠습니까? 저는 적어도 그렇게 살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제 몸에 대해서 좀 더 알려고 노력하고 또 건강한 생활 습관과 자연적인 자연의 순리에 거스르지 않는 그러한 삶을 살도록 노력을 하면서, 그러다 보면 우리 한국인의 평균 수명이 80대 중반이라고 하고, 또 건강 수명은 건강하게 몸을 움직이고 또 치매에 걸리지 않는 그런 건강 수명은 또 70대 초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생각하면 제가 앞으로 건강하게 평균 수명으로서 건강 수명을 살 수 있는 것이 약 10년, 15년 정도이지만은 또 제 노력에 따라 갖고 평균 수명까지 앞으로 20년 이상은 건강하게 작품 활동하면서 행복하게 살 수 있고, 또 더 꾸준한 노력과 또 운이 닿는다 그러면 80세뿐만 아니라 이제 90세, 100세까지도 요즘 굉장히 그 수명이 많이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일찍 죽는 사람들, 젊었을 때 혹은 40, 50대 죽은 사람도 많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 다 평균을 냈을 때 한국인이 80대 중반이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실제 한 50대가 넘고 이제 60 환갑을 넘어선 사람 같은 경우에는 8, 90을 넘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하더라고요. 8, 90이 넘을 확률이. 왜냐하면 그 평균 수명이라는 것이 일찍 죽은 사람들하고 또 나중에 죽은 사람 모든 것들 다 평균을 낸 것 뿐이기 때문에, 적어도 한국인의 수명은 지금 환갑을 넘은 사람 같은 경우에 어느 의사분이 또 어저께 얘기한 거 제가 인터뷰를 봤었는데 90세, 100세까지는 거의 대부분 큰 사고가 없다 그러면, 큰 병이 없다 그러면 다 살 수 있다고. 근데 그때 가면 오히려 또 더 늘고 하면 100세가 문제가 아니라 100살, 110, 120 또 수두룩 할 거라 하더라고요. 그렇게 오래 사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건강하게 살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좋은, 제가 누군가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즐겁게 하면서 또 삶이 더 즐거워지지 않을까, 행복한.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렇게 모두 다 행복하게 살기를 기원합니다. 이 올라갈 때는 막바지 구간 아무 생각도 없어요. 어떻게 하든지 끝까지 올라가야 되겠다는 생각.
마지막 50m. 날파리가 땀냄새 계속 몰려드네. 10m. 올라왔어. 오늘은 일요일이라 등산 가는 사람들이 많이 왔네. 차가 주변에 있는 거 보니 많이 있어요. 여기서 잠깐 멈추고 땀 좀 씻고 내려갑니다.